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어캣크래프트입니다. 저는 이제 Adopt Me, 그러니까 입양하세요에 이어 하이퍼샷입니다. Passive spin? 뭐냐 그래. 됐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알았어. 일단 이거 한 번만 해보고 나가죠. 한번 죽으면 나가겠습니다. 스카이라인이야. 기발 뺏기겠지 이거? 아니네. 아, 뭐야. 결투센터 이거 아니고 순위 2대2 해가지고. 근데 순위 이게 랭크라서 어려울지도 모르겠네요. 아, 아레나. 야, 4명 다 아레나야. 17, 18 대 11, 8. 아, 야, 이건 솔직히. Nice, nice. 아, ban, ban, ban. 어떤 거 밴할까? 일단 나 이거 밴하고. 밴하는 거. 이거 밴하고. 아, 나 이거. 이렇게 두 개 밴하자. 네, 저 에너지 소총으로 하겠습니다. 17, 18 대 11, 8이네요. 이 능력이. 아, 아니네. 아, 좀 잘하네? 그럼 트랄로 트랄로 바로 가지. 아, 쿠나이 투척. 안 할래. Friendly 친구남.
Nice. 됐다. 역시 발라버릴 수가 있다니까 이거는. 아, 뭐야. 솔직히 트랄라 총이 데미지가 제일 센데. 잘해도 한 번에 두 발씩 쏴지네. 조절 잘해도. 아, 뭐야. Critical. 쟤네한테 진다고? 솔직히 좀 말도 안 되긴 한데. Nice. 일단 한 마리 죽였어. 뭐하냐? Nice. 잘했다. 그래도 RPG를 빼냈네. 헬, nice. 가자. 뭘 도망다닌데? Nice. 기관총이 최고다. 최고다. 얘 또 그 총 쓰네. 1, 시작. 뭐야? Nice. 아, 안 되네. 2, 1, 시작.
Nice. 오, 온라인 카드 대결 4회 추가 진행을. 오, 처치 5, 4. 비슷하겠네요, 처치. 한 판만 더 하고 마인크래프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교체. 레트로 HQ, 레트로 HQ, 제발. 오, 붐탄? 나 혼자인가? 설마? 아니네. 5, 4, 1, 6, 대 3, 5, 1, 7. 아, 이건 좀 불리하다. 솔직히 이거는 똥총이랑 RPG. 이렇게 밴하자. 이거 하나만 밴할 수 있네. 일단 초반에는 이거 써보겠습니다. 시작. 막혀있나?
Last player standing.
어, 뭐야, 얘는 도망, 아, 한 군데 뭉쳐 있었구나. 총알 낭비하면 안 되겠다. 얘 솔직히 총알 만쪽으로 가야겠는데. 진짜.
One enemy remaining.
어, 아, 뭐야, 한 마리 어디 갔어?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어? 죽었어? 1, 시작. 일단 이거 창문 깨는 데 말고는 쏘지 맙시다.
One enemy remaining. Last player standing.
아, 아까워.
왜 RPG 써? RPG 아니고 저격총이구나. 아, 뭐하는가. 기관총이 좋은 걸로. 이 스타라이트 총인가 이거? 아니 근데 조개 껍질처럼 생겼는데.
Last player standing.
아, 뭐야. 이거 조준점에 웃는 저 베이컨. 어휴. 둘이 같이 있구나. 일단 근데 기관총이 제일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Nice. 쿠나이 투척 한번 해보죠. 네, ranked다 보니까 좀 상당히 어려운 게 있네요.
Last player standing.
어? E키 눌렀는데. <laughs> 진짜 어이없이 오딘 훔쳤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, 마무리.